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4월 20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20일 월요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말을 앞세우면 다툼만 있을 뿐 성과는 없습니다. 말은 잘못하면요, 잘못한 말은 관직을 칩니다. 말은요. 좋은 말은 돈을 불러옵니다. 친절하면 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토끼띠, 월요일 토끼띠 되는 분들은 좋은 말 많이 하세요. 칭찬하고 긍정적인 말 많이 하시고, 그렇게 보내면 퇴근할 때쯤 되면 돈이 생겨 있을 것입니다. 87년생 말로 구두 약속하지 마시고요. 문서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애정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소식, 기다린 소식이 있으면 불리합니다. 성과 내기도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고요. 20일 월요일 용띠 운을 보겠습니다. 연인에게 양보하고 친절해야 하는 날입니다. 왜 양보하라 할까요? 내가 가지려고 하면 충돌이 생깁니다. 싸움이 난다고요. 웬만한 불필요한 그런 것들은 양보를 하십시오. 그러면 큰 다툼 없이 넘어갈 수 있는 하루가 됩니다. 88년생은 88년생 미혼 남녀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소개팅을 나가보시든지 경쟁 소식에는 유리한 날이고요. 성과 내기는 그렇게 좋지는 못합니다. 애정운도 그렇게 좀 불리하고요. 다음 뱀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친구나 동료의 지원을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내가 좀 힘들면 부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잘 들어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77년생은 상사, 직장 상사나 있으면 지시대로 하세요. 그게 법규를 위반하거나 불합리하지 않다면 지시대로 하시고 개기지 마시라고요. 설사 내가 약간 좀 합리적이라고 느껴지더라도 따라 하시라고요. 그냥. 안 그러면 내일로 이월시키시든지.
애정운 경쟁하는 데는 유리합니다. 금전은 불리하고요. 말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돈 쫓으면 낭패를 당합니다. 양보하십시오. 약간 내가 손해 보는 듯 해도 결국은 내게로 돌아옵니다. 양보한 만큼 돌아오는 날입니다. 애정 경쟁에는 유리하고요. 금전 성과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양띠 4월 20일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합격이나 당선 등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날입니다. 이것도 과거에 뭐 내가 시험을 쳤거나 안 그러면 출마를 했거나 이런 사람한테 해당되는 날이겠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런 게 들릴 리는 없잖아요. 안 그러면 문서나 이런 운이 좋으니까 복권 한 장 사도 괜찮습니다. 67년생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을 수 있는 날이니 금전 관리에 철저를 기하시는 게 좋은 날입니다. 경쟁 소식이 유리하고요. 애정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원숭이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심한 경쟁이나 가욕을 부리면 고생만 하고 또 비난만 듣는 날입니다. 너무 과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과는 나오는데 가욕을 부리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성과 내기는 좋은 날이에요. 소식도 좋은 소식 들려오고요. 애정이나 경쟁에는 약간 불리한 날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닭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성과는 잘 날 수 있는데요. 겸손하시면 더욱 빛난다고요. 성과가 나오면 주변 다른 사람의 덕으로 돌리세요. 그러면 자신이 더 빛날 수 있는 하루입니다. 57년생은 관재 조심하시고요. 관재는 뭐로 피할 수 있다고? 시시비비 안 하시면 됩니다. 내 탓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웬만하면 관재 안 당합니다. 내 탓이요 하면 되잖아요. 작은 거 부탁드립니다. 아니 경찰한테 잡히면 신분증 그냥 주세요. 닭띠 분들은 주면서 한마디 하세요. 작은 거 부탁드립니다. 제가 바빠서 그랬는데요. 이러면 관재는 면합니다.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성과는 잘 나고요. 경쟁에는 불리한 하루입니다.
개띠 4월 20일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친절하면 돈이 생기고 막말은 다툼을 만드는 하루입니다. 우리 말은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 갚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건 꼭 오늘의 운세뿐만 아니라 평소 때 친절한 말하면 돈 생깁니다. 아니, 불친절하는 집에 가게에 손님 많은 거 보셨어요? 친절해야 돈이 생기죠. 막말하면은요, 손님도 다 가고 나중에 잘못되면은 막말하면 싸우게 되고, 싸우게 되면 뭐 파출소 가야 되잖아요. 그게 다툼이 관재입니다. 오늘 개띠는 이런 것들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경쟁이나 소식에는 유리하고 금전, 애정에는 불리한 날입니다. 돼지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불리한 날이니 자중하십시오. 다음을 기약하시고요. 오늘은 뭘 해도 잘 안 되는 날이에요. 조심해야 될 날이지 추진해야 될 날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전 성과 불리하고요. 소식도 기다리는 소식은 오늘 들리기 어렵습니다. 쥐띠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뜻한 일이 있으면 이루어지는 날이니 적극적으로 추진해 보십시오. 오늘은 추진하는 날, 뭉개고 앉아 있는 것보다 뭔가 하는 게 좋은 날입니다. 성과 내기 좋고요. 금전도 유리합니다. 기다리는 소식은 안 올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띠 20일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미뤘던 문서 결제 같은 거 있으면 오늘 서둘러서 처리하시기 좋은 날입니다. 97년생 여친이 있으면 친절하게 하세요. 틱틱거리지 마시고. 오늘 왜 친절하라 하겠습니까? 싸울 일이 있으니까 그럽니다. 친절하게 하세요. 아부 좀 하시고 칭찬하시고 많이 웃으시고. 경쟁 소식에는 유리하고요. 애정은 불리합니다. 호랑이띠 20일 월요일 운세를 보겠습니다. 그동안 추진했던 일의 결실이 나타나는 날입니다. 추진 안 했으면은 결실은 없겠죠. 그동안 했던 일에 대한 결실이 맺어지는 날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애정은 유리하고요. 나머지 성과는 좀 성과를 내기는 그렇게 유리한 날은 아닙니다. 성과를 내고 싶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돈 써야 됩니다. 돈 꼴기 싫으면은 성과 기대하지 마시고요. 이것으로 4월 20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구독해 주실 거지요?